오늘은 왜 여기 있냐? 그리고 왜 박스는 여기 있냐? 스쿱마켓. 전 이걸로 파볼게요. 우리 엄마 건데 몰래 쓰는 거예요. 없어요. 아, 오늘은 스쿱을 몇 스쿱 하죠? 음, 제 친구가 여덟 살이거든요. 그래서 여덟 스쿱 나갈게요. 이걸로 안 나왔어요. 한 스쿱, 오, 두 스쿱, 자, 세 스쿱, 스쿱 두 개 이렇게, 네 스쿱, 오, 다섯 스쿱, 여섯 스쿱, 일곱, 여덟, 끝. 자, 이제 푼 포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음, 오늘 여기에 넣어드릴게요. 여기에 포카를 이렇게. 어, 진짜 딱 맞는데요. 나 이 통 가지고 싶은데요. 원형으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딱 맞는데요. 너무 좋은데요. 우리 엄마 봉투인데, 엄마 미안해. 엄마 봉투 있다면 봉투 내가 만들어줄 테니까 <laughs> 걱정 마. 수연이가 구독자 올리고 싶대서 <laughs> 내가 올리는 거야. 수연이 요즘 안 나오죠? 수연이 별로 안 나와서요. 근데 찍고 있는데 지금 촬영하고 있는 폰이 제 폰이거든요. 그래서 뚜뚜티비인지 예린티비인지 모르겠어요.
수연이라면 당연히 뚜뚜티비라고 할 거고, 저번에는 음, 서훈이랑 진솔이랑 아니 포딩이랑 뭐지? 제 친구 이름이 안 기억나지 않네요. 자, 여기 스티커로 마감해 줄 건데 저번에 했던 그걸 할 건데 입을 안 보냈어요, 아직. 제가 왜 포장을 하냐면 구매하실 분에게 미리 준비해 놓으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다음에는 열 스쿱 나올 겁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빰빠라밤빠람 빰빠람 빰빠람 저번에 포장했던 다음 제가 포, 저번에 포장했던 스쿱마켓 있잖아요. 그 포카 있잖아요. 아직 안 보냈어요. 다시 이 봉투로 포장해 보려고 합니다. 제, 제 포카. 제 포카 바, 바닥내기에는 없어요. 제 포카 이제 끝이에요. 포장 영상은 더 이상 안 나와도 괜찮죠? 포장 영상 조회수 잘 안 나오던데. 아, 열 스쿱, 열 스쿱 구매해 주셨는데. 짠, 아이고. 한 스쿱. 아, 어우. 두 스쿱 많이 푸셨네. 자, 두 스쿱, 두 스쿱, 세 스쿱, 네 스쿱 없고요. 네 스, 네 스쿱, 다섯 스쿱, 여섯 스쿱, 아, 스쿱이 아니라서 일곱 스쿱, 여덟 스쿱, 아홉 스쿱, 열 스쿱. 진짜 예쁘신 건데 안 드릴 거예요. 지퍼가 바닥 나가요.
포카 조금만 줄입시다, 양을. 이것만 줄입시다. 저도 최고 프로 유튜버가 되고 싶은데 포카가 바닥나면 포장 영상이 끊길 수도 있어요. 갑자기 말도 없이. 그래서 포장 영상은 맨날 스쿱 영상으로 찍으려고 합니다. 자, 이제 또 계속 주문이 안 들어와요. 미리 포장해 놓는 겁니다. 친구가 곧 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 이렇게 모두 다 학교에 가져와서 골라보라고 할 예정입니다. 제 반도 제 모, 여자애들 모두 다 아이브를 좋아해서. 안녕.